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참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귀한 날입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사랑을 베푸신 주님의 은혜를 깊이 찬양합니다. 이 성탄의 아침에 제 마음을 주님 앞에 열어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성탄절은 단순히 기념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땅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날임을 깨닫습니다. 죄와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빛을 비추시고 소망 없는 자에게 소망을 주시며 혼란과 두려움 속에 헤매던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기 위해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그 사랑이 제 영혼 깊이 새겨지게 하옵소서. 아기 예수께서 누우셨던 구유는 겉보기엔 초라하고 작은 곳이었지만 그 자리에서 세상을 뒤흔드는 사랑이 시작되었음을 기억합니다. 저 또한 작고 평범한 삶의 자리를 구유처럼 사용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이 제 삶에 머물러 주실 때 그 어떤 자리도 은혜의 자리가 되며 어떤 순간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성탄의 아침은 감사해야 할 것들이 많은 날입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 기도할 수 있는 것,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구원을 선물 받은 것이 가장 큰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이 큰 은혜 앞에서 작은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오늘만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순간 속에서 성탄의 기쁨이 계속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살고 싶습니다. 낮아짐의 마음, 섬김의 마음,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배우고 닮아가게 하옵소서. 다른 이들을 판단하거나 무시하는 마음 대신 따뜻함과 이해를 선택하게 하시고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레 흘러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성탄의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게 하시며 오늘 하루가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혹여 외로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아픔 가운데 눈물 흘리는 이들에게 주님의 손길로 평안을 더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그들의 마음을 덮어 위로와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성탄의 빛이 올해의 남은 시간과 앞으로의 모든 날을 비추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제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탄의 기쁨이 마음에 가득했다면 댓글로 성탄의 은혜를 나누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기쁨의 길을 걸어가요.